안녕하세요. 건강한 아침을 여는데 계란만큼 좋은 식품이 또 있을까요? 오늘은 우리 몸에 정말 좋은 계란의 효능과 맛은 물론 영양까지 꽉 잡을 수 있는 다양한 조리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계란은 우리 식탁에 오르는 가장 흔하고 친숙한 식재료 중 하나이지만 그 안에 담긴 영양학적 가치와 건강상의 이점은 상상 이상이랍니다. 흔히 완전식품이라고 불리는 계란의 비밀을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볼까요? 먼저 계란의 효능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계란은 완전식품이라는 명성에 걸맞게 우리 몸에 필요한 거의 모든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작은 알 하나에 담긴 영양의 보고는 정말 놀랍습니다. 첫째, 고품질 단백질의 보고입니다. 계란 한 개 약 50g 기준에는 약 6g의 단백질이 들어있는데 이 단백질은 우리 몸이 스스로 만들어내지 못하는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포함하고 있어 그 영양학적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필수 아미노산은 근육 성장과 유지, 손상된 세포 복구, 그리고 면역력 강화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려는 분들이나 한창 성장기에 있는 어린이 및 청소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영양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 후 손상된 근육 회복을 돕고 아이들의 키 성장을 돕는 데 기여하는 것이죠. 둘째, 뇌 건강에 아주 유익합니다. 계란 노른자에는 콜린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콜린은 뇌 기능 발달과 기억력 향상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주성분이기도 해서 인지 능력 유지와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뇌 건강에 대한 관심과 걱정이 많아지는데 계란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활기찬 뇌 활동과 기억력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셋째, 눈 건강을 지켜주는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계란 노른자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눈의 망막 중심부에 위치한 황반을 보호하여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나 황반 변성 같은 치명적인 안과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이 잦아 눈의 피로를 많이 느끼는 현대인들에게는 특히 중요한 효능이 아닐까 싶습니다. 계란 섭취를 통해 소중한 눈 건강을 지킬 수 있다면 좋겠죠? 넷째, 뼈 건강에도 좋습니다. 계란에는 비타민 D가 함유되어 있어 칼슘 흡수를 돕고 뼈를 튼튼하게 하는 데 기여합니다. 비타민 D는 햇빛을 통해 우리 몸에서 합성되기도 하지만 실내 활동이 많거나 겨울철에는 부족하기 쉽습니다. 이때 계란 섭취를 통해 비타민 D를 보충함으로써 골다공증 예방과 뼈 밀도 유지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뼈가 약해지기 쉬운 어르신들이나 한창 골격이 형성되는 성장기 어린이들에게 아주 좋은 영양소입니다. 다섯째, 체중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계란은 단백질이 풍부하여 섭취 시 포만감을 오랫동안 유지시켜줍니다. 이는 불필요한 과식을 줄이고 간식 섭취를 억제하여 체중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실제로 아침 식사로 계란을 섭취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하루 동안 섭취하는 총 칼로리가 더 적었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를 계획하고 있다면 계란은 훌륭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여섯째, 면역력 강화에도 탁월합니다. 계란에는 아연, 셀레늄 등 면역력 증진에 필수적인 미네랄과 비타민 A, 비타민 B12 등 다양한 비타민이 균형 있게 함유되어 있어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환절기나 감기, 독감 등 바이러스 질환에 노출되기 쉬운 계절에는 계란을 더 자주 섭취하여 우리 몸의 방어력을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면역력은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마지막으로 계란에 대한 흔한 오해 중 하나가 바로 콜레스테롤 걱정인데요. 과거에는 계란 노른자에 콜레스테롤이 많아 심혈관 질환에 좋지 않다는 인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수많은 연구 결과들은 식사를 통해 섭취하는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미치는 영향이 생각보다 크지 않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계란에 함유된 레시틴 성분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따라서 특별한 기저 질환이 없는 건강한 사람이라면 하루 12개 정도의 계란 섭취는 심혈관 건강에 전혀 해롭지 않으며 오히려 필수 영양소 섭취에 도움이 됩니다. 물론 이미 고콜레스테롤 혈증이나 다른 심혈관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담당 의사 선생님이나 영양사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 몸에 이로운 계란의 다양한 효능에 대해 아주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계란 한 알이 이렇게나 많은 건강상 이점을 가지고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다음으로는 이 계란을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조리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계란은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 맛과 식감은 물론 우리 몸에 흡수되는 영양소의 효율까지 달라질 수 있답니다. 첫째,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완벽한 조리법, 바로 삶은 계란입니다. 삶은 계란은 다른 첨가물 없이 계란 본연의 맛과 영양을 온전히 즐길 수 있는 가장 건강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완숙, 반숙 등 개인의 취향에 따라 삶는 시간을 정밀하게 조절하여 원하는 익힘 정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완숙 계란은 샐러드 토핑이나 샌드위치 속 재료로 훌륭하며 반숙 계란은 라면이나 매콤한 찌개에 넣어 먹으면 고소함이 더해져 그 맛이 일품입니다. 삶는 팁을 드리자면 냉장고에서 막 꺼낸 차가운 계란을 바로 끓는 물에 넣으면 온도 차이로 인해 껍질이 깨지기 쉬우니 실온에 잠시 두어 온도를 맞추거나 처음부터 찬물에 계란을 넣고 함께 끓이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삶은 후에는 즉시 찬물에 담가 식혀주면 껍질을 훨씬 쉽게 벗길 수 있습니다. 둘째, 언제나 인기 만점인 계란 프라이입니다. 계란 프라이는 조리 시간이 짧아 바쁜 아침 식사로 안성맞춤입니다. 약한 불에서 천천히 익히면 노른자가 촉촉하게 살아있는 부드러운 반숙 프라이를, 센 불에서 빠르게 익히면 가장자리가 바삭하고 노른자까지 완벽하게 익은 완숙 프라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식용유 대신 버터를 사용하면 고소한 풍미가 더욱 깊어지고 올리브유를 사용하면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밥 위에 올려 간장과 참기름을 살짝 두르면 훌륭한 한 끼 식사가 됩니다. 셋째, 부드러운 식감이 매력적인 스크램블 에그입니다. 우유나 생크림을 약간 넣고 부드럽게 저어가며 익히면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듯한 부드러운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소금과 후추로 기본적인 간을 하고 기호에 따라 잘게 다진 채소, 양파, 파프리카 등 치즈, 베이컨 등을 추가하면 더욱 다채로운 맛과 영양을 더할 수 있습니다. 토스트나 샐러드와 함께 곁들이면 훌륭한 브런치 메뉴가 됩니다. 넷째, 근사한 브런치 메뉴의 대명사 오믈렛입니다. 오믈렛은 스크램블 에그보다 조금 더 섬세한 조리 기술이 필요하지만 몇 번 연습하면 누구나 맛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계란에 소금, 후추로 간을 하고 부드럽게 풀어서 달군 팬에 부은 뒤 계란이 반쯤 익었을 때 원하는 속재료 햄, 치즈, 버섯, 양파, 시금치 등을 풍성하게 넣고 반으로 접어 마저 익히면 됩니다. 겉은 촉촉하고 속은 부드러운 오믈렛은 시각적으로도 아름다워 보는 즐거움까지 선사합니다. 다섯째, 한국인의 밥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계란찜입니다. 계란찜은 부드러운 식감 덕분에 아이들 반찬으로도 얼큰한 술안주로도 속이 편한 환자식으로도 좋습니다. 다시마 육수나 멸치 육수에 계란을 곱게 풀고 새우젓으로 간을 맞춘 뒤 뚝배기에 넣고 약한 불에서 뚜껑을 덮어 뭉근하게 익히면 됩니다. 찜기를 활용하거나 전자레인지를 이용하면 더욱 간편하게 만들 수 있으며 잘게 썬 채소나 해산물을 넣어주면 영양도 맛도 배가 됩니다. 여섯째, 일식 요리의 꽃이라 불리는 계란말이입니다. 계란말이는 예쁜 모양새와 부드러운 맛으로 손님 접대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계란에 설탕, 소금, 미림 등으로 간을 하고 잘게 다진 당근, 파, 김 등을 넣어 얇게 펴가며 여러 번 돌돌 말아 익히는 방식입니다. 정성이 들어간 만큼 특별한 맛과 시각적인 즐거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김밥 재료나 도시락 반찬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일곱째, 아이들이 특히 좋아하는 계란빵입니다. 따뜻하고 폭신한 빵 안에 촉촉한 계란이 들어있는 계란빵은 길거리 간식으로도 인기 만점이죠. 집에서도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머핀틀이나 종이컵에 빵 반죽을 조금 넣고 신선한 계란을 하나 깨뜨려 넣은 다음 소금과 파슬리 가루를 살짝 뿌려 오븐에 구우면 됩니다. 든든한 간식으로도 바쁜 아침 간단한 식사 대용으로도 훌륭합니다. 여덟째, 독특하고 고급스러운 풍미의 수란입니다. 수란은 끓는 물에 식초를 약간 넣고 계란을 조심스럽게 깨뜨려 넣어 익힌 계란입니다. 노른자가 반숙 상태로 익어 톡 터뜨리면 고소하고 부드러운 노른자가 흘러내리는 것이 특징입니다. 토스트나 샐러드 위에 올려 먹으면 평범한 메뉴도 고급스러운 브런치로 변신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영양 만점 디저트 에그 타르트입니다. 바삭하고 고소한 타르트제 안에 달콤하고 부드러운 계란 커스터드 크림이 가득 들어있는 에그 타르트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디저트입니다. 직접 만들면 설탕량을 조절하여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으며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계란의 놀라운 효능과 더불어 다양하고 맛있는 조리 방법에 대해 상세히 살펴보았습니다. 계란은 그 자체로도 훌륭한 영양식품이지만 어떤 재료와 함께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 무궁무진하게 변신할 수 있는 매력적인 식재료입니다. 신선한 계란을 선택하는 방법은 껍질이 거칠고 무거운 것을 고르는 것이 좋으며 물에 넣었을 때 가라앉는 것이 신선한 계란입니다. 또한 계란을 보관할 때는 뾰족한 부분이 아래로 가도록 하여 냉장 보관하는 것이 신선도를 더 오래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식탁에 계란이 더 자주 오르기를 바라며 매일매일 계란과 함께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계란에 대한 궁금증이나 더 알고 싶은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다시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